안녕하세요. 건방진 코치입니다. 오늘은 매끈한 팔라인을 위한 팔뚝살 편을 준비했습니다. 올여름 반팔이나 민소매를 입었을 때 가장 먼저 고민이 되는 이 팔뚝살. 저도 한 팔뚝 했거든요. 이 팔뚝 라인이 예뻐지는 비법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2주차 운동입니다. 암 서클, swan, 사이드 sit-up입니다. 첫 번째 arm circle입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워 앉은 자세에서 양팔을 옆으로 밀어냅니다. 양 손바닥이 서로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벽을 밀어낸다 생각을 하시고 귀와 어깨는 멀어지도록 상태에서 손바닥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냅니다. 이때 척추가 몸통이 같이 앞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손바닥을 이용해서 빠르고 강하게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반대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swan입니다. 배를 대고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은 수건 위에 올려둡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수건을 활용해서 예쁜 팔뚝 라인 만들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으로 수건을 몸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손으로 바닥을 더 누르고 척추는 천장을 향해 더 올라갑니다. 다시 수건을 밀어내면서 상체가 바닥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후 내쉬는 호흡에 수건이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척추는 더 위로 올라갑니다. 이때 팔로 지지하는 힘이 많이 발생이 되고 배꼽을 계속해서 척추 방향으로 끌어당겨줍니다. 다시 천천히 바닥을 향해 쓸어주면서 내려갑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수건을 이용해 내 몸쪽으로 더 당기고 팔은 바닥을 밀면서 척추를 더 천장 쪽으로 끌어올립니다. 마시는 호흡에 다시 슬라이드 하면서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이때 손은 바닥을 더 눌러내고 척추를 더 위로 세워 올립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은 사이드 sit-up입니다. 한쪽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누운 자세에서 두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위에 있는 손은 가슴 앞을 짚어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고정시킵니다. 바닥에 있는 손 아래는 수건을 위치해서 수건을 몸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상체가 올라올 수 있도록 합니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코로 호흡을 마시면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수건이 거실 바닥에 쓸리면서 내 몸쪽으로 당겨지게 됩니다. 다시 마시면서 내 몸과 멀어지게 되고요. 내쉬는 호흡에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팔에 더 많은 힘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시 마시면서 돌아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수건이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중심을 잡고 팔에 강력한 힘이 들어갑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척추를 바르게 펴고 앉아 팔을 옆으로 벌립니다. 손바닥을 서로 더 밀어내고 팔꿈치는 살짝 굽힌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손바닥을 강하게 돌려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이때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팔을 이용해서 돌려봅니다. 출렁이는 살들이 있는지 체크하시고 반대로 다시 한번 하나, 둘. 손바닥을 더 밀어내면서 진행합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다음은 스완입니다. 배를 들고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 아래 수건이 위치합니다. 두 발바닥이 바닥을 꾹 누르고 수건을 당겨서 상체를 일으킵니다. 시작! 하나, 다시 수건을 밀면서 내려가고 둘, 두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면서 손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후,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이요. 어깨 아래로 더 내려주시고 그렇죠. 다시 바닥을 쓸어서 내려가고 올라오세요. 후, 오케이. 천천히 다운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side sit-up입니다. 옆으로 몸을 돌려주시고 위에 있는 손 가슴 앞 위치하실 거고 오른손을 당기면서 상체를 후 옆으로 일으킵니다. 하나,
고장났어요.
<laughs> 다시 밀면서 내려가고 후. 바닥 청소는 덤으로 되겠죠? 다시 내려가고 올라옵니다. 후. 셋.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몸을 고정시켜서 옆으로만 올라오고 내려갈 수 있도록 내려가고 한 번 더. 좋습니다. 다운. 두 발끝까지 힘을 준 상태에서 후. 좋아요. 더 위로 키 커지면서 올라올게요. 후. 다운. 자, 힘내세요. 마지막. 후. 끝까지 올라오세요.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서 휴식합니다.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팔 준비하시고 시작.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머리 흔들리지 않게 손과 팔만 공기의 저항을 이겨내면서 빠르게 빠르게 반대. 좋아요. 좋습니다. 배를 대고 엎드린 자세에서 스완 가겠습니다. 양팔을 넓게 수건 잡으시고 시작. 후, 더 위로 올라오세요. 양팔 꽉 눌러주고 down and up. 두 발도 바닥 향해 눌러서 down and 귀 어깨 멀리요. 셋. 후, 올라오고 좋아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배꼽을 계속 당겨주고 내려가고 다시 부드럽게 올라오세요. 다운. 좋습니다. 이번에는 side sit-up 옆으로 누워서 준비하겠습니다. 손 아래 수건, 위에는 손 가슴. 갑니다. 시작. 천천히 내려가고 부드럽게 올라오고 내려가고 좋아요. 후, 손으로 바닥을 더 누르면서 상체를 고정시켜요. 위에 있는 팔로 어시스트를 해서 바닥을 더 꾹 같이 눌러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부드럽게. 좋아요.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갈게요. 몸을 돌려서 진행합니다. 천천히 다운. 내 상체와 하체가 같은 선상에 위치할 수 있도록 다시 다운 밀어내면서 후. 집에 있는 이 소품을 활용해서 건강하게 운동하실 수 있어요. 다시 마지막 하나입니다. 힘내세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내려갑니다. 팔라인을 위한 팔뚝살 편이었습니다.
쌤, 어깨랑 겨드랑이까지 시원해진 느낌이에요.
오늘의 운동이 순환시켜서 노폐물을 빼줬기 때문이죠.
올해 마지막 여름에는 민소매를 자주 입어야겠어요.
그렇다면 복습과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수업에 만나요. 회원님들!